안녕하십니까, 한국치유농업티비입니다. 자, 여기는 창녕군 개성면입니다. 아, 형님 밭에 왔는데 아, 밭이 좀 안 좋아서 저도 한번 같이 와봤습니다. 아, 마늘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가 좀 색깔이 많이 노랗죠. 여기 줄기도 가운데, 가운데도 말라가고 아, 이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왜 이러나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제 신발이 이백팔십 밀리미터입니다. 근데 이렇게 흙이 붙어가지고 삼백 밀리미터 넘을 것 같아요. 이러다가 이 노는 배수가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형님이. 보니까 여기 마늘 뿌리는 잘 나와 있죠. 어, 잔발이 현재 많이 뻗었고, 얼마나 이게 물에 안 빠지면 이게 거머리 있습니다. 거머리. 예, 거머리가 있으니까 이게 지금 엄청나게 습한 상태예요. 과습. 이렇게 보시면 과습인 상태에서 지속되다 보니까 어, 뿌리에 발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아, 내릴 수가 없으니까 요런 마늘들은 또 병에 또 취약하거든요. 습해버리면. 여기 이거 오랜만에 봤네, 이거 거머리요. 거머리까지 있는 상태고 지렁이가 지금 빠져나온 상태니까 <coughs> 엄청 습합니다. 아, 이 요거 이 마늘병도 있네요. 보니까 아주 좋지 않은 상황 같아요. 제 생각 같으면은 이게 좋지 않은 상태인데, 이 형님도 되게 연구를 많이 하신 형님이거든요. 저랑 같이. 어, 저도 연구를 좀 많이 한 스타일인데, 아, 하나 뽑아볼게요. 지금 더 성장해야 되는데 벌써 쫑이 나옵니다. 쫑 보이시죠? 자, 하나 뽑아볼게요. 아, 안 좋은 놈 하나 뽑아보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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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뽑힙니다. 아, 형님의 허락을 받고 하나 뽑아봤습니다. 아, 이게 잔발이 많이 없네요. 보니까 잔뿌리가 많아야 되는데, 아, 참 올해는 뭐 비가 <laughs> 참. 여기 보시면 잔뿌리 보이시죠? 잔뿌리 하얀 거, 요거 요거 잔뿌리가 많이 형성이 되지 않다 보니까 어 절간도 많이 지금 많이 늘어졌어요. 이렇게 처음에는 잘 되다가 비가 계속 오고 과습 상태가 되니까 쭉쭉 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몸통은 커지지 않고 그냥 계속 절간만 늘어난 상태니까 아, 참 보니 안타깝네요. 저도요. 이렇게 보면 양분을 못 올리니까 노랗게 떴죠, 잎이. 근데 원래는 찐녹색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과습인 상태에서는 노랗게 변합니다. 노랗게. 아, 노랗게 되는 게 비분 부족이나 과습이거든요. 이렇게 마늘 형태가 저도 뭐 아직 배우는 단계지만 그냥 제 기준에서는 솔직히 마음에 안 듭니다. 마늘이. 요게 잎집이 커져야 되는데 지금 늘어졌거든요. 이렇게 중요합니다. 배수로는 깊고 좋은데 여기 땅 자체가 그런 것 같아요. 완전히 저희 경상도 말로 물구덩이, 물구덩이. 요런 밭에는 아, 흰마늘병 약도 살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 뭐 비료, 물비료도 좀 사용해서 좀 걸러줘야 될 것 같아요. 뿌리가 움직이지 않으니까 잎을 이용해서 영양을 채울 수밖에 없겠네요. 엽면 시비로. 제가 다 맡은 걸 썼지만 지금 현재 보니까 마늘 고는 이렇게 많이 높아져 있어요. 근데 아직 성장을 더 해야 되는데 성장을 더 하지 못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절간이 많이 늘어지는 것 같습니다. 색깔이 많이 노랗죠? 아, 제가 보니까 많이 노랗습니다. 화면에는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과습일 때는 배수로를 파주고 안되면 저 입구 쪽, 머리꼴 쪽 저기에 굴삭기로 파야 됩니다. 어떻게든. 일단은 빨리 도구를 파서 해야 되니까. 여기도 습해서 아, 참, 아, 참 안타깝네요. 보니까 이렇게 방금도 통화하고 어, 이렇게 뭐 한번 말씀해 드렸는데 어, 참 안타깝습니다. 요렇게 만약에 노란 뜬 마늘이 있다면은 어, 배수로 확보해 주시고, 만약에, 만약에 제가 이런 상태라면 저는 앞에 앞쪽에 어, 배수로를 깊게 팔 것 같습니다. 하, 참 이게 올해는 비가 많이 와서 답이 없네요. 근데 현재 상태는 이렇습니다. 이 마늘은 주아입니다. 주아. 아, 주아 마늘이니까 하, 세력이 센데도 이렇게 많이 약화가 되네요. 아, 여기는 육구네, 육구. 여섯, 여섯 골. 현재 마늘 상태는 이렇습니다. 그 비가 많이 오니까 과습인 상태에서 마늘이 많이 노래졌습니다. 잎이. 그 형님 밭이니까 아, 참 잘 될 텐데, 그죠? 일단은 같이 연구를 해가지고 처방을 내렸거든요. 아, 내렸으니까 여기 오늘 밤에 약재를 살포할 거니까 살포를 하고 어, 제가 한 일주일이나 십 일 있다가 다시 한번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형님 밭에 와가지고 영상도 한번 남겨봅니다. 감사합니다.